서울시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에 대한 지원 대책을 내놨습니다. 시청과 스물다섯 개 자치구의 구내식당 의무휴일제와 상가 앞 주차 단속 완화 등이 주요 내용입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당장 다음 달부터 서울시와 스물다섯 개 자치구 청사 내 구내식당에 의무휴일제가 시행됩니다. 한 달에 한 번 이상 구내식당이 문을 닫기로 한 것. 구내식당 휴점으로 청사 주변에서 식당을 운영하는 자영업자들의 매출이 상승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각종 청사의 구내식당을 찾는 이용객은 하루 평균 만 구천 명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다음 달부터 연말까지 음식점과 전통시장 주변에 대한 주정차 단속도 완화됩니다. 그동안 별도의 주차 공간이 없는 소규모 음식점의 경우 주차 단속으로 인해 손님들의 불편이 컸던 상황. 원활한 영업활동을 보장하기 위해 점심시간대 주정차 단속을 최대한 완화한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일 점 오 톤 이하의 소형 화물 차량의 영업활동을 보장하기 위해 서울시 도로 어디에서든 삼십 분 이내 주차가 허용됩니다. 다만 횡단보도나 소방차 전용도로 등의 불법 주정차에 대해선 정상 단속이 이뤄집니다. 이 밖에도 서울시는 자영업자의 고용보험료와 유급병가를 확대 지원합니다. 일 인 소상공인의 월 고용보험료 이십 퍼센트를 삼 년간 추가 지원하고 연매출 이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에겐 내년부터 노란우산공제제도 납입금을 월 이만 원씩 지원할 방침입니다. 또한 돈 때문에 일을 쉴 수 없는 영세 자영업자가 아플 경우 입원 첫날부터 최대 십오 일까지 서울시 생활임금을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서울시는 올해 안으로 보건복지부와의 협의를 마치고 관련 조례를 제정해 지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혜진입니다.